안녕하세요, 깨몽입니다. 예, 따로 오늘 제가 이렇게 또 다시 뭔가 모집을 하는 이유는 어, 저희가 이제 예, 멤버 모집을 했잖아요. 그 멤버 모집한 이유도 모드 때문이고, 오늘 모집을 하는 이유도 저희가 컨텐츠 팀을 모집하는데 모드를 만들 때 제가 혼자서 만들기가 되게 버, 버겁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괜찮은데 그림 그리는 부분에서, 예, 아트 부분에서 조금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아이템이나 혹은 이제 농산물 같은 그런 도트들을 찍어주실 수 있으신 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안타깝게 어, 지금 유튜브로 수익도 잘 나오지 않는 상황이어가지고, 예, 그래서 저희가 우선은 같이 그냥 같이 하실 분들을 모으고 있어요. 같이 해서 나중에 언제 때가 된다면은 그 모드를 이용해서 뭔가 판매를 할 때 지분을 따져가지고 나눠서 네, 돈을 드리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우선은 뭐 돈을 따로 뭐 관련해서 지, 짓는 경우는 없을 것 같고요. 예, 하지만 조만간 유명해질 수 있을 거다. <laughs> 예, 한번 예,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조만간 떠야죠. <laughs> 아, 이런 모드들 만드는데 이거 떠야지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죠. See you again.